이거 또 뭔가 또 최재형 지금도 개입하고 있나?
여기서 어, 인민 대표회의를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들여다봤을 거예요.
바로 전주 집에 왔습니다. 최재영 목사님 좀 이따 인터뷰하겠습니다. <laughs> 질문하겠습니다. 먼저 김건희 사건 진실규명위해서 애쓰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두 번째는 아, 대안교회, 예, 대한 다목적 대안교회에 대해서 아, 어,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뭐 우리 저기 뉴스나 뭐 제 유튜브 인터뷰 뭐 이런 걸 통해서 아시겠지만 지금 윤석열, 김건희, 김건희, 윤석열은 예, 빨리 예, 지금 이제 퇴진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민들은 지금 예, 심리적 탄핵을 다 했기 때문에 마음속으로는 다 탄핵을 했어, 국민들은. 그래서 지금 형식적으로 행정적으로만 대통령이지 어, 저 윤석열은 대통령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양심적으로 정직하게 응? 예, 이렇게 일국의 국정 최고 지도자가 또 배우자가 예, 국민들을 이렇게 예, 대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을 정말 이 개돼지 취급을 하는 면피용으로만 지금까지 일관을 해오고 속이고 속이고 또 속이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에, 얼마 전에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 국장께서 어, 그분이 김상년이라고 하는 분인데요. 그분이 이제 스스로 자격을 하시, 자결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디올백 사건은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죽음, 죽음까지도 이를 수 있는 문제가 이 디올백 사건입니다. 그래서 다음, 다음에 죽을 사람이 누구일 수도 없, 누구, 누가 그 대상이냐라고 할 정도로 계속 죽음의 이런 폭주가 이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 모렴치한 이 정부는 김건희, 윤석열 씨는 정말 이제 죽음의 굿판을 집어치우고 정직하게 자기가 죄를 지었으면 죄를 지은 것만큼만 처벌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걸 왜 두려워하고 왜 피합니까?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어, 정말 쑥대밭이 되는 겁니다. 죄를 지었는데 처벌을 안 받으면 그게 무법, 무법천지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김건희, 윤석열, 윤석열, 김건희는 이 채상병 사건, 뭐 이채 양명주 이 모든 것, 그리고 어 이제 디올백 사건 여기에 이르기까지 에, 처벌을 받고 정직하게 특검을 수용하고 에, 국정조사도 수용하고 어, 모든 걸 낱낱이 국민 앞에 한 점 의혹을 그, 어, 남김없이 다 밝히기를 바랍니다. 네.
자, 권대섭 기자님께서도 질문하시죠. 프레스아리랑 권대섭 기자님 질문하세요, 빨리. 지금 촬영 중이에요. 질문 없습니까?
아, 그러면 기왕 뭐 기회를 주셨으니까 <clears throat> 어, 이번 그 칠십구 주년 어, 칠십구 주년 광복절에 그 윤석열이가 이야기한 그 자유통일론에 대해서 그 한 말씀.
예.
음, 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는 날부터 지금까지 모든 공식 단상에 연설할 때마다 항상 자유를 얘기하는데, 이 헌법의 가치는 자유만 있는 게 아니라 자유와 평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헌법의 가치를 특정한 편, 편향적인 헌법의 가치를 호도하는 행위입니다. 자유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자유는 어, 저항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게 또 진정한 자유거든요. 그리고 어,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을 해서 이십삼억 원을 부녀, 어, 모녀가 벌었는데, 주가 조작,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주가 조작이라고 하는 거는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혹은 자본주의에서 주가 조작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로 말하자면 이거는 국가 전복 세력이야. 그런데도 자유경제니 자유민주주의니 이렇게 계속 떠드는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윤석열 씨가 말하는 자유는 극히 친일파들이나 매국노들이나 아니면 반북, 반공, 반통일 세력들, 뉴라이트 세력들이 주장하는 아주 입에 침이 마르도록 그냥 다람쥐처럼 어, 얘기하는 게 바로 이 자유거든요. 왜 자유자를 자주 쓰는지 아십니까? 북한에는 자유가 없고 억압된 사회라는 거를 역설로 강조하기 위해서 자꾸 자유를 얘기하는 건데, 이런 무책임한 자유, 어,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의 이런 어, 잘못된 자유, 민, 반민족적인 발언을 해도 아무런 처벌이 없는 이 자유, 이 친일 매국노 세력들이 함부로 말하는 이런 자유를 말하는 게 그 참된 자유가 아닙니다. 그 자유는 진짜 헌법에서 말하는 헌법의 가치로서의 자유는 책임 있는 자유인 거죠. 저항할 수 있는 자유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이가 말하는 자유는 국가 원수로서는 적합하지 않은 그런 용어입니다. 왜냐하면 예, 일국의 대통령, 특히 대한민국 대통령은 어, 조국 통일의 신성한 의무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통일이 중요하면은 선서식을 할 때 그 짧은 선서식에 그 조항을 놓겠습니까? 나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조국 통일을 위해서 힘쓸 것을 다짐한다고 하는 그 조항이 들어가 있고, 헌법에도 어, 대한민국 대통령은 조국 통일을 위해서 힘써야 된다고 하는 조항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통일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기는커녕 오히려 반대로 반통일적이고 반민족적인 국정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에, 윤석열은 탄핵감이다. 그거 하나만 놓고도 탄핵감이다. 실제로 이번에 백오십만 명에 가까이 탄핵 이 저기 사이트에 올리신 분들 있잖아요. 그 권오혁 대표가 올린 사유 중에 통일을 노력하지 않고 반통일적인 정책을 했다는 걸로 탄핵 사유가 소추 그 사안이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이가 탄핵해야, 탄핵받아야 될 내용은 백 가지도 넘지만 가장 큰 거는, 어, 남과 북의 분단 상황을 악용하고 남과 북의 분단을 고착화하고, 어, 반통일적인 국정 운영을 한 거가 가장 그 큰 죄를 물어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유북진 통일이라는 거를 주장을 했어요. 지난 이월 달 광화문의 포시즌 호텔에서 김영호 통일부 장관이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는 앞으로 이런 통일 정책을 펼쳐나가겠습니다라고 광화문 한복판에서 선포를 했는데 그게 북진 통일입니다. 그 앞에 자유자만 넣었어요. 자유북진 통일. 이승만 정권 때 했던 그 북진 통일을 윤석열이가 하겠다는 이 엄청난 사건을 국민들이 대부분 모르고 계십니다. 나와 김종대 의원이 이걸 폭로하면서 다녔어요. 그때 당시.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위험한가 하면 바로 이거는 아, 흡수 통일을 하겠다는 거고 무력 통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북진 통일한다는 거는. 그래서 한쪽이 한쪽을 점령하고 한쪽이 한쪽을 회파시키고 초토화시키고 그렇게 해서 통일을 하겠다. 물리적으로 통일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천공도 이천이십오 년 가을에 통일이 된다는 뜻은 그는 바로 무력 통일을 시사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은 한국 전쟁이 또 날 수도 있다는 거겠네요.
날 수 있고요.
네네.
그것에 미국과 일본을 동맹을 맺어서 미국과 일본과 공조를 해서 북을 타격하고 섬멸하겠다고 하는 얘기죠.
그러면 앞으로의 시국 전망과 아, 미래 비전, 우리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예, 우리는 절대 우리 주변 강국을 살펴보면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네 개 나라가 있는데 이 네 개 나라는 절대 우리 한반도가 통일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통일되는 걸 원치 않는 사람들과 무슨 동맹을 맺고 혈맹을 맺고 무슨 통일 정책을 의논을 하고 편지를 쓰고 회의를 하고 포럼을 열고 그런 것 자체가 넌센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참된 지도자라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면 남과 북의 민족공조를 주장해야 돼. 민족공조. 민족공조만이 살 길이고 남과 북이 손을 잡고 우리 통일의 문제를 자주와 주권을 가지고 해결해 나가자. 이것을 주장해야 되는데 이건 외세에 의존해 가지고 한쪽을 섬멸시키고 괴멸시키고 물리적 통일을 하겠다는 이 발상 자체가 반민족적이고 반민주적이고 반헌법적인 그러한 사람이라는 거죠. 예.
그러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한국 교회, 한국의 종교인들, 한국의 정치인들, 기업인들, 학계 모든 이런 구성원들은 뭘 추구해야 되는가 하면 이제 북한과 남한은 더 이상 분쟁과 전쟁, 전투, 무력적인 거는 있어서는 안 된다. 더 이상의 싸움을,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본 원칙으로 하되 평화 시스템을 구축해야 됩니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가 구축해 놓은 평화 시스템을 더 견고하게 구축을 해놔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남과 북이 이런 국지전을 벌인다거나 전쟁, 전투가 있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아까도 종교 얘기를 했지만 저도 목회자로서 한국 교회는 통일의 비전을 제시하는 건데, 비전을 제시한다는 말은 다른 비전이라는 게 뭡니까? 안 보이는 것을 보여주는 게 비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눈에 안 보이지만 통일의 비전을 국민들한테 딱 제시해서 통일의 과정은 이렇게 돼야 되고, 통일의 마지막 종착점은 이렇고, 통일의 길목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고, 통일을 디자인하고 설계해서 한국 교인들에게 제시하고 한국의 사회와 한국 정계에 제시할 수 있는 그런 한국 교회가 돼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거꾸로 돌아가고 있어요. 한국 교회가 아주 반공, 목사들은 반공투사가 돼 있고, 교회는 반공강연장이 되어 있고, 반통일 세력의 중추 세력이 한국 기독교인이 되고, 이 전광훈 무리 같은 저런 자들이 판을 치고 있다는 게 불행한 거죠. 그래서 우리 이 제가 한 가지 제안하면 북미 간의 수교를 하면 딱 좋아. 북한과 미국이 서로 국교를 수립하고 대사관을 두고 이렇게만 되면 어, 미국이나 전 세계의 자본가들이 투자를 북에 하고 남과 북은 전쟁이나 이런 이 위험성이, 전시 위험성이 사라지고 그러면 좋거든요. 그러나 미국도 이거를 원치 않고 북도 원치는 않을 겁니다. 그렇게 되려면. 그러나 그런 역할을 우리 한국에서 남측에서 많이 해줘서 북미 간의 수-, 수교가 된다면 그보다 더, 어, 정말 피를 안 보고 싸움하지 않고 군사력이 동원되지 않고 평화가 오는 일이니까 그런 것도 권장할 만하고요. 저는 그래서 어떻게든지 평화와 이런, 음, 이, 이런 사랑으로, 종교의 정신으로 통일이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일국가 이체제로, 그리고 일국가 이체제로 계속 유지되다가 어 이제는 하나의 정부, 하나의 지도자로, 하나의 의회로 가자. 그게 이제 완벽한 통일이 되는 건데, 그렇게 완벽한 통일이 되는 날까지 우리가 남과 북은 절대 한눈 파지 말고 민족 공조를 이뤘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그런 의미에서 잠깐만, 에, 인간의 힘만으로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대안교회에 대해서 그 돌아오라는 뜻 그 의미라든가, 예, 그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laughs> 아, 대안교회. 아, 예, 예. 제 사건이 아무래도 디올백 사건이고, 뭐 명품 수수 사건, 뭐 그다음 명품백, 뭐 게이트 이런 여러 용어들이 있는데, 제가 교회 이름을 왜 하필이면 디올백 처치라고 그랬냐면, 물론 이제 크리스찬 디올사의 그 브랜드를 말한 게 아니라, 제가 말하는 디올백은 티에이치이 정관사 정관사 앞에 I의 E O는 D라고 읽잖아요. T H E를 D A L L 그 다음 all, 그 다음에 back, 돌아오다, 백하다 할 때 B A C K.
예.
그래서 D all back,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또 민족주의를 떠난 자는 이 매국노들은 민족주의로 돌아오고 애국자로 돌아오고, 그래서 모두가 돌아오라. 제정신으로 제자리로 돌아와라. 뉴라이트들도 돌아오고 친일 친미 매국노들도 돌아오고 모든 이제 궤도를 이탈한 이 사회 각 분야가 정상으로 돌아오라 하는 의미에서 디올백 처치라고 가칭이죠, 가칭. 그렇게 나는 진다고, 이렇게 교회 이름을 진다고 그러면 사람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배꼽을 잡고 좋아해요. 그래서 나는 교회 이름 디올백 처치로 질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어, 디올백 처치 아니면 디올백 인터내셔널 처치 나쁘진 않아요. 해-, 대외적으로나 이게 또 외신 기자들도 취재를 할 거니까. 그리고 한국 이름은 또 토속적인 교회 이름을 지으면 더 좋을 것 같고, 아까 뭐 오라 가라 뭐 이것도 좋고 뭐, 뭐 교회 이름을 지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 대안교회가 우리가 그랬잖아요. 대안학교가 생긴 이유가 제도권 학교가 잘못된 거를 고치기 위해서 생긴 게 대안, 대안학교인 것처럼 대안교회를 내가 구상한 게 바로, 어, 이 한국교회가 너무나 부패하고 너무나도 타락하고 오염된 게 많아서 복음도 오염이 되고, 예, 그래서 예, 그걸 바로잡고자 대안교회를 어, 세웠고, 이미 이제 그 하남시에 예, 그 미사리 조정경기장 입구에 그 오피스텔 옥상에서 대안교회 모임을 가졌지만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으면서 폐지가 돼서 지금까지 있었던 건데 다시 이제 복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복원해가지고 디올백 처치가 이제 활성화됐으면 좋겠고요. 그를 위해서 우리 박기래 기념사업회에서 어 이제 같이 조인하고 연대해서 박기래 선생님의 그 애국 정신과 더불어서 디올백 처치의 이 정신이 한데 시너지 효과를 내서 정말 이 현재 한국교회에 상처받고 교회를 떠나고 냉담자들, 그런 분들이 지금 이 대안교회가 설립되기만을 학수고대하고 있는데 뭐 인원의 숫자에 상관없이 몇 명이 됐든 모여서 참된 복음 가스펠을 좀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어, 잘못된 거 어, 바로 고쳐주시고 어, 조국과 민족의 자주통일을 위해서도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권동진 할 말 있습니까? 마무리?
아, 저는 그냥 그 여기서 그만할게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